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코사인 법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코사인 법칙은 두 가지의 공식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공식과 여기 있는 이렇게 두 번째 공식 코사인 법칙의 변형이 존재하는데요. 사실 이것은 사인 법칙에서도 변형이 있었어요. 그런데 사인 법칙의 변형도 우리가 그냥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항으로 표현을 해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코사인 법칙의 변형도 마찬가지로 이항의 개념입니다. 그런데 사인 법칙이랑 다르게 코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의 변형은 각각 언제 사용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둘의 차이점도 같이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코사인 법칙 첫 번째 공식을 과연 어떻게 외울까? 자, 공식은요. 선분 a제곱으로 시작해서 끝에 코사인 a로 시작을 합니다. 다시 선분 b의 제곱으로 시작해서 코사인 b로 끝나고요. 또 c의 제곱으로 시작해서 코사인 c로 끝나는 어떤 공통적인 규칙이 존재를 해요. 그럼 그 사이사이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되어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자, a제곱이라고 첫 번째 놨잖아요. a제곱이다 라고 하면 자, a제곱이다 라고 하면 a를 제외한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 그리고 마이너스 2 그때의 두 변의 곱입니다. 마치 완전 제곱식의 변형 형태랑 비슷하죠. 따라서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bc 해주고요. 이때 이 선분 a의 대각인 코사인 각 a를 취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B제곱은 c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2 ac 코사인 b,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c, c를 제외한 나머지 두 변, c를 제외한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그 두 변의 곱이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또 b를 제외한 나머지 두 변 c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이때의 두 변의 길이의 곱 2ca 존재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규칙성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가지고 규칙적인 것을 보고서 우리가 이 코사인 법칙에 대해서 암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가장 필요로 하는 건 과연 이 코사인 법칙은 언제 사용하냐 이겠죠. 자, 코사인 법칙은 언제 사용하냐면요. 자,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선분 A라고 한번 해봅시다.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지금 선분 A인데 내가 알고 있는 게 뭐냐면 두 변, 그리고 이 두 변 사이에 끼어 있는 각 A를 안다고 한번 해봅시다. 다시 두 변과 사이에 끼어 있는 각을 아는데 그때 그 각의 대변이 내가 구하고 싶은 변이다. 혹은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내가 구하고 싶은 변이 있는데 내가 알고 있는 건 내가 구하고 싶은 변의 길이의 대각 그리고 그 선분, 그 각을 사이에 두고 양옆에 선분의 길이를 알고 있다 라고 하면 우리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 줍니다. 필기 한번 해볼까요? 코사인 법칙이라는 것은 언제 사용하는 것이다? 두 변과 그 사이에 끼인 각의 크기를 알 때 사용하는 거라고요. 이해되시겠죠? 자, 그렇다면 코사인 법칙의 변형은 과연 언제 사용하는 것이냐? 자, 코사인 법칙의 변형은 일단 언제 사용하는 거냐면요. 각은 아무것도 몰라요. 그런데 세 변의 길이만 알 때가 있겠죠? 각은 아무것도 모르고 세 변의 길이만 알고 있을 때 그때 우리는 코사인 법칙의 변형에 대해서 공식을 대입해 줄 수 있겠고요. 자, 이때 코사인 법칙의 변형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코사인 법칙, 자, 그 전에 있었던 코사인 법칙 한번 살펴볼게요. 코사인 법칙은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때 이 a를 제외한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 마이너스 그 두 변의 길이의 곱, 그거의 두 배. 2bc 다음 코사인 우리가 구하고 싶었었던 a의 대각 각 a 이렇게 써주는 게 코사인 법칙이었어요. 자, 이때 이 코사인 법칙에서 우리는 코사인 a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전부 다 이항하거나 나눠주거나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마이너스 2bc 코사인 a는 전부 이항합니다. 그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이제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이 코사인 a였기 때문에 양변을 마이너스 2bc로 나눠주게 되면 코사인 a는 마이너스 2bc분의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코사인 a는 얼마가 돼요? 2bc 분의, 자, 마이너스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b제곱 플러스 c제곱 부호 바뀌겠죠? 그 다음에 앞에 있었던 플러스 a제곱도 마이너스 a제곱으로 바뀌게 되겠죠? 따라서 이게 코사인 a의 공식이에요, 여러분. 자, 보입니까? 코사인 a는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야. 이러한 유도 과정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러한 유도 과정에 의해서 우리는 코사인 법칙으로 코사인 법칙의 변형까지 올 수 있고요. 이때 이 변형은 언제 사용하는 것이다? 세변의 길이를 알 때 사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우리가 문제를 한번 천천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예제 7번입니다. 삼각형 ABC에서 자, 지난 시간에서부터 계속하던 이야기인데 삼각형 ABC에서 하고 어떤 조건들이 주어진다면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삼각형에 반드시 표현을 해보자. 자, 그럼 삼각형 A, B, C 있겠고요. A의 길이를 주고 있습니다. 3. B의 길이를 주고 있어요. 5. C의 길이를 주고 있어요. 7. 이때 여러분 최대각에 밑줄 치세요. 최대각. 최대각의 크기를 구하세요. 자, 언제 최대가 되는 각일까? 여러분 우리 직각삼각형을 잠깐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직각삼각형을 생각해 본다면은 자, 여기 삼각형 ABC에서 각 C가 90도이면 빗변, 즉 가장 긴 변은 누구입니까? 바로 각 C와 마주보고 있는 변인 선분 C가 되겠죠. 자, 이처럼 우리가 뭘 알 수 있느냐? 최대각이라는 것은 바로 가장 긴 변의 대각이 되겠죠. 가장 큰 각의 대변이 가장 길었다면 거꾸로 본다면 가장 긴 변의 대각이 가장 큰 각이 되겠죠. 그래서 최대각이라는 건 가장 긴 변의 대각이 될 거고요. 그럼 최소각이라는 것은 가장 짧은 변의 대각의 크기가 될 것입니다. 필수 예제 7번에서의 최대각은 가장 긴 변인 7의 대각인 각 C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문제는 어떤 법칙을 이용해서 문제에 적용을 해야 될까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자, 어떤 법칙을 내가 이용해야 할까 봤더니 주어져 있는 삼각형이 아무것도 모른 채 세 변의 길이만 알고 있습니다. 자, 무엇을 알고 있죠? 세 변의 길이만 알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적용해야 할 공식은 코사인 법칙의 변형입니다. 따라서 코사인 법칙의 변형 한번 써볼게요. 코사인, 자, 내가 구하고 싶은 거 코사인 얼마? C, 그렇죠. 코사인 C, 난 여기 궁금한 거죠? 코사인 C는 2AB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자, 이 공식에 그대로 한번 대입을 시켜볼게요. 자, 그러면 코사인 C 몰라요. 코사인 C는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2AB는 2 곱하기 3, 5, 15와 같을 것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에요. 3, 3은 9 더하기 5, 5, 25에서 C인 7, 7에 49를 빼주겠다고요. 자, 그럼 30분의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요렇게 둘이 먼저 빼볼까요? 그럼 마이너스 40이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40 더하기 25 얼마입니까, 여러분? 그렇죠? 마이너스 15가 되겠죠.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코사인 C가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이랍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할 사항이 뭐냐면요. 여러분 지금 문제 끝나기 전에 딱 생각한 거, 떠오른 거, 코사인 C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아, 그럼 일단 C는 몇 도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렇죠. 몇 도라는 거 알 수 있어요? 60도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럼 60도야 이렇게 해서 끝내면 될까요? 아니에요. 왜냐하면 자, 주의할 사항입니다. 자, 우리가 코사인 법칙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세 변의 길이를 할 때 각의 크기를 구하는 결정짓는 이러한 공식이 존재해요. 그러면 이 각이 60도만 되느냐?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 60도이거나 또는 각 C가 120도일 수 있다고요. 그렇죠? 그럼 둘 중에 무엇이 되느냐? 자, 여기에 어떤 조건, 단이라는 조건이 존재하게 된다면 뭐 둘 중에 아무거나 선택할 수 있어요. 혹은 이 둘 중에 아무거나 선택할 수 있는, 아무거나는 아니고 둘 중에 적합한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조건들이 문제에서 주어진다면 모르겠는데 지금 아무것도 주어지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주의할 점. 자, 코사인 법칙은요. 우리가 이 삼각형이 과연 예각의 삼각형인지 혹은 둔각의 삼각형인지 아니면 직각의 삼각형인지를 판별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코사인 법칙을 예각, 둔각, 직각으로 나누라고? 어떻게 예각, 둔각, 직각을 나눌 수가 있지? 자, 공식입니다. 잘 보세요. 가장 긴 변, 그 변을 우리가 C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나머지 두 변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A와 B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첫 번째 이러한 공식을 볼 수 있어요. 가장 긴 변인 C의 제곱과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이 더 크다라고 한다면 이 삼각형은 예각 삼각형입니다. 두 번째, 가장 긴 변의 제곱이랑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이 서로 같다? 누가 봐도 알죠, 여러분 이거. 직각 삼각형이죠? 세 번째입니다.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보다 크다. 그럼 이것은 둔각 삼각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둔각이라고 한다면 각 C가 당연히 90도보다 커야 해요. 따라서 이러한 조건을 어떻게 만족시키는지 우리 한번 보자면 가장 긴 변인 7 있겠죠? 가장 긴 변의 제곱 7, 7에 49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 3, 3은 9 더하기 5, 5, 25를 살펴볼게요. 자, 이 두 개의 합이 가장 긴 변의 제곱보다 더 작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러므로 이 삼각형은 지금 그렇죠. 여러분, 둔각 삼각형이에요. 자, 둔각 삼각형이고 내가 지금 기준각을 C로 뒀기 때문에 C가 가장 큰 각이 돼야 되겠구나. 동시에 이때 둔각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90보다 커야 되겠죠. 그럼 우리는 답을 뭐라고 표기할 수 있다? 각 C는 120도이다. 따라서 최대각의 크기는 몇 도? 120도야. 이렇게 표현하셔야 돼요. 60도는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다음 8번 문제입니다. 사인 법칙이랑 같게 우리가 지금 이렇게 비례식이 나와요, 여러분. 비례식 나왔을 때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있다, 없다? 그렇죠. 없습니다. 그냥 표현 방법을 sin A? 오케이, sin A. sin A 얼마예요, 여러분? 2R분의 A죠. sin B 얼마입니까? 2R분의 B죠. sin C 얼마죠? 그렇죠. 2R분의 C입니다. 그럼 이거 대 이거 대 이거라고요? 그럼 분모가 서로 똑같으니까 우리는 지금 A 대 B 대 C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 얘가 지금 7K, 7K 대 3K 대 8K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가능하시죠, 여러분? 자, 이렇게 지금 가능합니다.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각 A의 크기를 구하래요, 여러분. 자, 어쨌든 삼각형이고 크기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우리가 항상 무엇을 해보자? 삼각형에 반드시 그려보세요. 우리가 익숙해지기 전에는 눈으로 보는 것이 가장 큰 효과를 줄 거예요. 따라서 여기가 A, 그 다음에 여기가 B, 여기가 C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때 우리가 A가 7K, 자, B가 3K, C를 8K 이렇게 한다고요. 자, 그럼 우리가 자, 헷갈리지 않게 첫 번째 이 삼각형이 예각인지 둔각인지 직각인지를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자, 가장 긴 변은 지금 선분 C인 8K가 될 겁니다. 따라서 8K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 3K의 제곱 플러스 7K의 제곱이랑 어떤 관계가 존재할까?
자, 얘는요. 8, 8에 64k제곱, 3, 3은 9k제곱, 7, 7에 49k제곱입니다. 자, 둘이 더하게 되면 얼마입니까? 58이죠? 그러므로 얘가 가장 커요. 아, 그럼 이 삼각형도 무슨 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까? 그렇죠. 이 삼각형도 둔각 삼각형이야. 누가 가장 큰 각인? 각 C가 가장 큰 각인 여기를 둔각으로 하고 있는 삼각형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한테 구하라고 했었던 각 A 같은 경우는 자동적으로 예각이 되겠죠. 여러분 이렇게 구하시는 거예요. 이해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럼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우리가 첫 번째 이걸 해주는 이유는 빼먹지 않으려고 얘를 먼저 설정을 해두고 가는 것입니다. 항상 문제를 풀 때 순서를 이렇게 정해놓고 문제를 풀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자동적으로 정리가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답으로 깔끔하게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정리하는 습관을 여러분들도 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볼게요. 각 A의 크기를 구하세요. 두 번째, 구하고 싶은 게 뭐냐면 각 A입니다. 각 A. 자, 여기를 구하고 싶어요, 나는. 근데 내가 지금 누구를 아냐면 나머지 세 변의 길이를 안다고요. 그렇죠? 따라서 우리는 세 변을 알 때의 코사인 법칙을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선생님 K가 있는데 어떻게 해요? 상관없어요, 여러분. 어차피 지금 보이는 것처럼 동류항이 될 테니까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자, 그럼 시작할게요. 즉 코사인 A는 누구와 동일하다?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과 같다. 그러므로 2bc 얼마입니까? 2 곱하기 8k 곱하기 3k 분의 b제곱 하니까 얼마입니까? 9k제곱 더하기 c제곱 하니까 64k제곱 마이너스 77에 49k제곱이라고요? 자, 그러면 여기는 8, 3, 24에 2를 곱하니까 48k제곱분의, 자, 요렇게 또 먼저 할게요. 동량이죠. 마이너스 40. 일단 계수만 쓸게요, 여러분. 그 다음에 마이너스 40 더하기 64입니다. 얼마입니까? 24겠죠? 따라서 24k제곱 자, 그러고 나면 우리 약분 시켜줄 수 있어요. K제곱 약분, 숫자 약분 하니까 얼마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렇죠? 2분의 1 된다고요. 자, 그러면 코사인 A는 2분의 1이에요. 따라서 A는 얼마예요, 여러분? 그쵸? 60도 이거나 또는 A는 120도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애초에 각 A가 예각이라는 걸 찾았었어요. 따라서 정답 얼마? 각 A는 60도야. 이렇게 표현하고 끝낼 수 있다고요. 괜찮죠? 하실 수 있겠죠? 자, 다음 9번입니다. 삼각형 ABC에서 sin A는 2 코사인 B, sin C가 성립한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여러분 이거 당황하지 말고 우리가 표현 방법으로 한번 바꿔서 써볼까요? 표현 방법 바꿔 써보면 sin A는 우리가 2R분의 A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코사인 B가 2AC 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B제곱이에요. 그쵸? 지금 근데 여기 앞에 뭐 있냐면 지금 여기 숫자 2가 있어요. 2. 여기 2 코사인 B는 우리도 여기다가 2를 곱해주면 되겠네. 그죠? 이렇게 이렇게 약분할 수 있겠다. 그죠? 그래서 2 코사인 B는 AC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사인 C는 2R분의 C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 따라서 여기 나와 있는 우리 여기 있는 요 식을 요걸로 한번 대입해서 표현해 볼까요? sin A 대신에 2R분의 A를, 자, 2 코사인 B 대신에 AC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을 곱하기 sin C 대신에 2R분의 C를 이렇게 대입합니다. 자, 그럼 여기 있는 이 C 여기 약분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를 우변을 한번 정리하면 2R의 A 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야 라고 해서 지금 어디 정리한 거예요? 여러분 여기 지금 우변만 정리한 거예요. 따라서 식을 다시 쓰면 좌변은 2R분의 A만 남을 것이고 우변은 2RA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남겠네요. 자, 여기서 우리가 지그, 제그 이렇게 곱해볼게요. 그러면은 2RA 제곱은 2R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2R, 2R 제외시킵니다. 자, 없어지면 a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다시 또 a제곱 지웁니다. 그러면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0이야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좌변 보면 인수분해 가능합니까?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겠죠? 따라서 c 마이너스 b, c 플러스 b는 0. 그러므로 c는 b이거나 또는 c는 마이너스 b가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삼각형의 A, B, C는 전부 다 뭐입니까? 길이죠? A, B, C는 길이에요. 길이라는 것은 우리가 항상 양수라는 조건 아시죠? 따라서 C는 얘는 안 되겠네요. C는 B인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야. 이렇게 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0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호수의 양끝 지점에 세워져 있는 두 나무 AB 사이의 거리를 알아보기 위하여, 자, 무엇을 알아보기 위하여? AB 사이의 거리를 알아보기 위하여 한 지점 C에서 두 나무 사이의 거리와 각의 크기를 측정하였더니 각각 30, 50, 120도였다. 두 나무 AB 사이의 거리를 구하세요. 자, 모든 활용 문제에서는 묻고자 하는 게 항상 뒤에 있다 그랬어요. AB 사이의 거리를 구하랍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지금 주어져 있는 이 그림에서 AB, 즉 어디를 구하라는 거냐면 여기를 구하라는 거네요. 선분 C를 구하라는 겁니다. 그렇죠? 선분 AB는 각 C의 대변이기 때문에 선분 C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요거를 우리가 삼각형만 이렇게 딱 한번 그려볼까요? 삼각형만. 자, 이러한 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여기를 A, 여기를 C, 여기를 B. 그 다음에 단위는 일단 생략해 볼게요. 단위 생략해서 여기 50, 여기 30. 둘 다 미터니까 단위 그냥 생략해도 괜찮죠? 그 다음에 여기를 120도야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 구하라고 하는 게 여기 부분이겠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것을 이용해서 선분 AB, 두 나무 사이 AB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을까? 자, 어떤 법칙을 이용해야 되죠? 그쵸. 자, 보면 여기 두 변과 끼인 각의 크기를 알고 있어요. 그리고 나는 그 끼인 각에 마주보고 있는 변을 구하고 싶은 것이므로 우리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할 수 있겠다 할 수 있겠죠?
자, 따라서 여기를 우리가 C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보면 이렇게 쓸 수 있죠. C제곱은 코사인 법칙입니다, 여러분. C제곱은 30제곱 더하기 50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0 곱하기 50, 그 다음에 코사인 얼마? 120도. 가능합니까? 자, 그러면 C제곱은 우리가 여기 이제 수를 정리하면 30제곱 900, 50제곱 2500. 자, 이렇게 둘이 곱하면 얼마예요? 1500인가요? 따라서 3000 곱하기 코사인 120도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잠깐 우리 여기 있는 코사인 120이 뭔지를 한번 봐볼까요? 자, 코사인 120도는 코사인 180 마이너스 60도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 자, 이것을 우리 동경의 위치를 한번 파악해보면, 자, 맨 처음 동경은 항상 시초선이랑 일치하는 여기에 위치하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얼마큼 간 거예요, 지금? 180도만큼 갔으니까 동경이 어디로 간 겁니까? 여기로 갔겠죠. 지금 여기 지금 굵게 표현되어 있는 연두색 보이시죠? 네, 여기 X축 마이너스 부분으로 갔어요. 여기에서 마이너스 60이에요. 그러면 가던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60도만큼 간 거니까 대충 이 정도에 지금 동경이 위치하고 있어요. 여기가 지금 120이에요. 120. 여기 60도고요. 그쵸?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자, 코사인 180 마이너스 60도는 우리가 뭐라고 표현해 줄 수 있냐면 코사인 60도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런데 동경의 위치가 제2사분면에 있는 위치에 해당하기 때문에 코사인 밑변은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따라서 코사인 120은 마이너스 코사인 60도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식을 요것을 여기에 쓱 대입시켜주면 C제곱은 자, 둘이 더할게요. 얼마입니까? 얼마예요? 3400이네. 마이너스 3000 곱하기 코사인 60도 마이너스 코사인 60도 마이너스 코사인 60 2분의 1 이렇게요. 그러면 3400에 마마니까 플러스 약분해서 1500 그럼 얼마예요? 4900이 되겠네. 자, 그럼 C제곱이 4900이에요, 여러분. C제곱이 4900. 그러므로 C는 얼마예요? 뿔마 70이죠? 그런데 우리 지난 문제에서 뭐라 했었죠? ABC는 모두 다 길이이기 때문에 양수이다. 그쵸? 따라서 정답 C는 70 몇 미터? 70미터. 답을 이렇게 세우면 끝.